한국으로 돌아온 후 아무 연고 없는 이곳에 자리 잡은 이유도 이곳에 병원이 필요했기 때문이죠.
아이고, 내 돌아왔다.
북적였던 병원과 달리 어딘가 허전한 그의 공간. 몇 년 전부터 홀로 지내고 있답니다. 옷을 갈아입자마자 주방으로 향하는 이종규. 아무리 피곤해도 설거지부터 한다고 합니다.
오자마자 이게 설거지부터 하시는 거예요?
아이, 아침에 늦어가지고 그냥 아침에 일일이 다 설거지 못하고 하니까 에이, 넣어놓고 <laughs> 하고 그래요. <laughs>
이젠 저녁을 먹을 차례. 그런데 깔끔하다 못해 거의 비어있는 냉장고. 피곤한 저녁엔 요리를 하기보단 있는 반찬들로 꺼내 먹는 편이랍니다. 김치뿐인 그의 밥상에 가장 중요한 마지막 반찬이 있다고 하는데요. 바로 이 즉석 커피랍니다.
식사도 안 하셨는데 커피를 이렇게 타세요?
식사를 다 한 다음에 비록 식은 커피라도 좀 다 끝난 다음에 먹으려고 미리 다 두는 겁니다. 이게 제 습관이 그래요. 식단이 이게 답니다. 이게요? 아, 이 정도 호화롭죠.
남들이 보기엔 혼자 먹는 쓸쓸한 밥상이겠지만 커피 향을 맡으면서 먹으면 꼭 누군가와 함께 있는 기분이 든답니다.
커피를 미리 타놓는 것도 이유가 있거든요. 늘 커피 타주는 사람이 같이 먹었었거든요. 근데 그때는 따뜻한 커피였지만 지금은 좀 찬 커피지만 그래도 옆에 같이 있다는 느낌, 생각이 들어요.
예전에 누구랑 같이 이렇게 따뜻한 커피를 드셨나요?
<laughs> 옛날 집사람이요. 그 사람 참, 참 착한 사람이에요. <laughs>
근데 왜 착한데 혼자세요?
어쩔 수 없는 게 있잖아요. 어떤 사람들은 뭐 성격 탓이다, 뭐 경제 문제다, 뭐 그런데 전혀 그런, 전혀 그런 게 아니고 제 자신이 그렇게 만들어간 것인 것 같아요. 응.
아내를 떠올리면은 미안함과 후회뿐이라는 이종규. 어쩌다 이렇게 홀로 지내게 된 걸까?
가족이 늘 같이 모여서 살고 아웅다웅 하면서도 오손도손하고 그런 게 좋은데, 내가 힘들었을 때, 집사람이 힘들 때 같이 옆에서 있어주지 못했던 거 참 미안하죠. 어떤 면에서는 그건 모든 책임은 나한테 있는 거죠. 그 사람도 어, 지금은 좀 병세가 좀 짙어졌다 그럴까. 그게 병세라는 게 어떤 신체적인 것도 있지만 신체적인 불편이 감당이 하지 못하면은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좀 어려워지거든요. 누굴 자꾸 만나거나 누구한테 자꾸 입에 오르내리는 거 싫어하고, 그러면 그걸 아니까 좀 감싸주게 되고 나도 입을 막게 되죠. 어쨌든 병은 빨리 회복되길 바라죠. 아이들도 마찬가지고.